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단위원에서의 삼각함수를 정의를 해볼 건데요. 단위원이라는 거는 뭐냐면 반지름이 1인 원을 단위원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반지름이 1인 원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 다음 중심이 원점, 반지름은 1. 자, 그러면 이 위의 점을 P라고 했을 때 P는 x, y가 되고 OP를 연결했을 때 이런 각 세타가 생기겠죠. 자, 그러면 이때 x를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 y를 사인 세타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쪽에 P의 x좌표가 x, y좌표가 y이기 때문에 이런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 요 길이가 1이겠죠. 네, 그래서 x는 코사인 세타, y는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점 P가 단위 원위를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움직일 때 세타의 값에 따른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은 이 P라는 점에 각각 사인은 y값, 코사인은 x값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탄젠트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단위원을 그려준 다음에 x는 1도 같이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려주면 어떤 점 P가 있을 때 이 P에 대한 동경의 연장선도 함께 그려줍니다. 그럼 여기가 세타고 이 길이는 1이 되겠죠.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에서는 이 길이가 탄젠트 세타가 될 거예요. 웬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얘가 바로 탄젠트 세타. 그러면 이 점 P가 단위 원위를 움직일 때 이 탄젠트 세타의 값도 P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겠죠. 네, 이제 이걸 가지고 탄젠트 함수를 정의를 해줄 거예요. 자, 사인 함수를 이제 그릴 건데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먼저 단위원부터 그려줘야 됩니다. 자, 단위원을 이렇게 그리면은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원점. 그 다음에 이 원위의 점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아까 했었죠? x는 코사인, y는 사인. 그래서 x값, y값. 근데 우리는 지금 사인 함수를 그릴 거기 때문에 우리는 y값을 생각해줘야 되는 거예요. y값을. 자, 이제 사인 함수를 본격적으로 그려볼게요. 자, 사인 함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그릴 건데 사인 함수는 y는 sin x 요런 모양이겠죠? 자, 그래서 x에 해당하는 게 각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x가 0일 때, x가 0이라는 거는 각도가 0인 거고, 그럴 때는 여기죠, 여기. 2점, 2점. 2점이 될 거니까 x가 0이면 y값도 0이 나와서 0,0을 지납니다. 자, 이제 세타가 계속 계속 증가하게 되면 세타가 각이 계속 증가하죠? 증가하면은 y값은 어떻게 돼요? 점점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 점이 점점 올라가고 있으니까 y값도 점점 올라가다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여기 1까지 올라갈 거예요. 자, 1일 때는 각이 몇 도가 되냐면 여기는 이제 90도가 될 때 사인 값은 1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점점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여기가 이제 1이라고 해볼게요. 1. 1일 때 1. 아, 2분의 파이일 때 1이 되겠죠. 90도일 때 1이니까. 자, 그러다가 이제 최고점 찍고 계속 옆으로 진행하면 점점 내려가죠. 내려가니까 또 쭉 내려가다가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여기 180도일 때, 즉 파이일 때는 이제 다시 y값이 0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계속, 계속 내려가요. 이렇게 쭉쭉 내려가다가 어디까지 내려가면 마이너스 1까지 내려가는데, 자, 이때의 중심각은 이만큼이니까 곧 270도입니다. 그러니까 즉 2분의 3파이일 때는 2분의 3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1을 가지고, 자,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죠. 점점 올라가니까 다시 올라가다가 여기 2파이일 때는 사인 값이 이제 다시 0이 돼요. 자, 그래서 한 바퀴 돌았잖아요. 2파이니까. 그럼 똑같이 한 바퀴 돌면은 계속 똑같은 모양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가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사인은 이런 함수가 됩니다. 자, 함수가 나오면 반드시 나오는 게 정의역이잖아요. 그래서 정의역을 한번 볼게요. 정의역은 x bar x는 실수 전체. 자, 그 다음에 치역은 어떻게 되냐면, 치역은 지금 최대값은 1, 이 함수 최소값은 마이너스 1만 가지기 때문에 y bar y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지금 이 함수가, 사인 함수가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냐면 요 형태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쵸? 0부터 2분의 파이인 형태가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하냐면 주기 함수라고 해요. 어떤 주기를 가지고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거. 자, 이 주기는 이제 2파이가 될 거예요. 왜냐면 0부터 2파이 요 부분이 계속, 이 부분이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요 부분을 보면요. 지금 원점 대칭인 걸 알 수 있죠? 지금 원점을 중심으로 요렇게 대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사인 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예요.
원점 대칭 함수를 또 뭐라고 얘기해 주냐면 기함수 또는 홀함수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각함수를 배울 때는 정의역, 그 다음에 치역, 그 다음에 그 함수의 주기, 그 다음에 어떤 대칭인지를 잘 알아두셔야 돼요. 이따가 코사인이랑 탄젠트에서도 똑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번엔 코사인 함수를 그릴 거예요. y는 코사인 x. 자, 이 함수를 그릴 거라서 다시 단위원을 한번 그리고, 자, 이때도 이 원위의 점은 뭐 세타, 콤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로 나올 거고요. 우리는 지금 코사인 그래프를 그릴 거기 때문에 코사인 얘는 x에 대한 거니까 이게는 이제 x값을 확인해 보면 되겠죠? 이 점의 x값. 자, 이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그래프를 이제 그릴 건데, 자, 먼저 0일 때 한번 볼게요. x가 0일 때. 그러니까 요 각이 0일 때. 0일 때는 이 점이죠. 자, 이 점의 x값은 얼마예요? x값은 1이 되겠죠? 그래서 0일 때 이렇게 1이 나와요. 코사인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이 점점 이렇게 증가할 때 x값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여기, 여기 점점 오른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가요? 점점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x는 점점 줄어들어서 결국에 90도가 됐을 때는 x값이 뭐가 되죠? 90도일 때는 x값이 딱 0이 되고 있죠. 그래서 2분의 파이일 때는 0이 되고 점점 이렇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감소하다가 계속 각이 늘어나면 다시 더 왼쪽으로 가죠. 그러니까 계속 감소하는 거예요, 그냥. 파이일 때까지가 여기 180도일 때까지도 계속 감소를 하는데 그때는 이제 x값이 마이너스 1을 갖게 되겠죠? 이렇게 감소. 자, 감소하다가 이제 점점 각이 커지면 다시 이 점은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270도가 됐을 때는 x값이 다시 0이 됩니다. 자, 그리고 각이 점점 증가하면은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증가를 하는데 여기 2파이 360도까지 왔을 때는 x가 다시 1이 되죠. 그래서 1이 되는 걸 찾아보면은 이렇게 해서 2파이. 자, 그래서 얘는 0부터 2파이까지, 0부터 360도까지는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예요. 자, 얘를 그러면 각이 0도부터 360도까지 계속 도니까 계속 이렇게 돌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요런 모양이 이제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인 모양이랑 그래프 모양은 똑같은데 약간 위치만 약간 오른쪽이나 아니면 왼쪽으로 약간 좀 이렇게 평행이동한 형태가 나와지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얘도 보면은 요만큼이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주기는 이제 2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정의역 치역 한번 봅시다. 자, 정의역은 당연히 실수 전체. 자, 그 다음에 치역은 아까 사인이랑 마찬가지로 지금 1이랑 마이너스 1 사이에 함수값이 다 있죠. 그래서 치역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고. 자, 그 다음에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는 2파이. 주기는 2파이고, 그리고 자, 이 함수를 봤을 때 파란색이랑 이 까만색을 보면 어느 축 대칭이냐면 y축 대칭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코사인 함수는 y축 대칭 함수가 되고, 자, 이 함수를 우리는 우함수라고 하거나 아니면 짝함수라는 말을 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탄젠트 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탄젠트 함수는 아까 사인 코사인이랑 단위원을 보는 방식이 좀 달랐죠. 그래서 단위원이 있으면 x는 1을 이렇게 그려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세타에 해당하는 여기 이 동경에 해당하는 것과 x는 1의 교점이 바로 탄젠트 세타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세타가 증가하면 탄젠트가 어떻게 돼요? 계속 계속 그냥 계속 증가하죠. 세타가 증가하면 탄젠트 값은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자, 0도일 때는 0일 거고 점점 이 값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증가해요, 증가. 자, 그러다가 세타가 90도가 되면 얘랑 얘랑 이제 만나지 않죠. 평행하죠. 절대 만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 직선은 무한대로 뻗어있는 직선이기 때문에 90도일 때는 탄젠트 값이 없습니다. 즉 무한대가 나오죠. 2분의 파이. 그래서 점근선이 이렇게 생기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각으로 가도 지금 요 형태랑 똑같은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그래서 점근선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자, 그래서 탄젠트 함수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런 게 좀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자, 지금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는 파이만큼의 길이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마찬가지로 파이만큼의 길이를 가지고 오니까 2분의 파이 플러스 파이가 될 거고, 여기는 뭐가 될까요? 네, 파이가 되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그려지고, 점근선은 이번에는 뭐 2분의 파이 플러스 2파이 이런 형태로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탄젠트 함수는 사인 코사인이랑 다른 점이 점근선이 있다는 게 다른 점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지금 주기가 아까는 계속 2파이였지만 지금은 파이가 되는 거죠. 자, 왜냐면 지금 요 모양이 한 0부터 파이까지인데 이 모양이 계속 똑같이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요. 여기랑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주기는 파이가 됩니다. 자, 이제 정의역 치역을 한번 볼게요. 자, 정의역은 자, 모든 실수이긴 한데 점근선은 빼야 되잖아요. 점근선이 지금 어디가 있냐면 뭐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플러스 파이, 2분의 파이 플러스 2파이, 지금 이런 애들이 지금 점근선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정의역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x bar x는 뭐만 아니면 되냐면 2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 이 형태만 아니면 돼요. n은 정수고. 자, 이때 이거가 아닌 모든 실수. 자, 그 다음에 치역은 모든 실수를 다 가지고 있죠. 모든 실수값을 다 가지고 있고, 자, 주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파이고, 지금 얘는 원점 대칭인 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네. 원점을 중심으로 지금 빨간색이랑 까만색은 원점 대칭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는 원점 대칭 함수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기함수나 아니면 홀함수라고 얘기해 주기도 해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다른 함수랑 좀 다른 게 점근선이 있다 그랬잖아요. 점근선은 지금 이 정의역에 들어가지 않는 얘네들이 점근선이 되니까, 그래서 점근선은 x는 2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오늘 뭘 했었냐면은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그 다음에 탄젠트 함수 그래프 개형을 봤는데, 사인이랑 코사인이랑 탄젠트 함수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성질들이나 아니면은 각각의 함수만 갖고 있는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거를 잘 알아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주기는 얘만 달랐죠. 그쵸? 그 다음에 대칭성은 얘만 달랐고요. 네. 자, 그러면 과제는 뭘 하냐면은 이 셋 중에 주기가 파이인 함수만 골라서 제출하는 게 과제입니다. 네, 과제 반드시 하시고 다음 수업 시간에 볼게요.